오늘의 리포트 시작합니다. 어려운 증권사 리포트 3분 안에 해결해 드릴게요. 오늘 오전장에서 가장 핫했던 리포트는요, 바로 이 비에이치아이 리포트입니다. 하이투자증권에서 발행이 되었고요. 제목은 전력 수요 증가로 인한 신규 수주 급증 및 원전 모멘텀인데요. 이 비에이치아이 어떤 기업인가요? 산업용 보일러와 발전 설비를 제작하는 업체입니다. 너무 어렵죠? 쉽게 말하자면요, 화력 발전과 원자력 발전 등 이 신재생을 제외한 모든 발전 부문, 이 영역이 사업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하면 이해가 쉽게 될 것 같은데요. 비에이치아이의 주요 제품으로는요, 이 주기기라고 할 수 있는 배열 회수 보일러, 이 에이치알에스지라고 부르기도 하는 제품이 있고요. 각종 보일러류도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. 보조기기도 만들고 있는데요. 컨덴서, 열 교환기, 탈기기 등의 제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서 가장 주요한 제품인 에이치알에스지, 곧 배열 회수 보일러라는 제품인데요. 너무 어렵죠? <laughs> 영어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. Heat Recovery Steam Generator. 한마디로 열을 재사용해서 스팀을 만드는 기계라는 뜻인데요. 이 고온, 고압, 배기가스를 재활용해서 사용하는 설비라서 효율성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요. 환경 친화적이고 경제성도 높아지고 있어서 국내외에서 노후화된 석탄 화력발전소가 바로 이 에이치에스알지를 활용한 복합 화력발전 시스템으로 점점 교체가 되고 있는 프로젝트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24년도에는 수주의 황금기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. 이뿐만이 아닙니다. 국내에서는 지금 에이아이 랠리 속에 이 쌀 한 톨이 아닌 전기 한 톨이 소중해진 만큼 전기 설비, 전력 설비와 원전 관련주들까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이 비에이치아이 역시 국내 원전 대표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원전 부품까지 생산을 하기 때문인데요. 이 비에이치아이는 항상 원전 이슈가 나올 때마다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. 이번에는 정부의 원전 활성화 계획과 에이아이 전력 수요 폭증, 그리고 체코 신규 원전 입찰 이슈로 인한 수급적인 부분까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도 에이아이 랠리로 원전주를 볼 때는 우리가 유연성, 안전성, 경쟁성에 더해서 물까지 발전의 필요가 없는 이 소형 원자로인 에스엠알이 핵심인데요. 이 비에이치아이가 바로 이 에스엠알 관련 특수법인의 지분까지 소유하고 있습니다. 과연 비에이치아이의 신규 수주와 원전 모멘텀, 이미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는 비에이치아이의 주가를 더, 더, 더 끌어올려줄 수 있을까요? 여기까지 오늘의 리포트였고요. 전일 핫한 리포트와 오늘 핫한 리포트, 하루 두 개의 리포트 읽어드리니까요. 다른 영상도 확인해주세요. 내일 다시 만나요. 안녕!